자, 구백이십 번이야. 윈터에 있는 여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W와 T 사이에 두 개의 문자가 들어가도록 하는 방법의 수를 물어보지. 자, 뭐야? 뭐뭐 사이에 뭐뭐가 오도록. 맞지? 뭐 우리는 요거 뭐야? 뭐뭐 사이에 뭐뭐 사이에 뭐뭐가 오도록. 맞지? 뭐뭐 사이에 뭐뭐가 오도록 하는 방법이야. 그럼 이때는 어떻게 문제를 푸냐면 박스 만들기. 맞지? 박스 만들기. 박스를 만들어서 박스째로 옮긴다고 생각해버리면 돼. 됐어? 자, 얘를 한번 해볼게. 얘, 맞지? 자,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A, B, C, D, E, F가 있어. 맞지? 이때 뭐 A, B 사이에, 맞지? A, B 사이에 뭐 A, B 사이에 A, B 사이에 자음이 자음이 두 개가 오도록 하는 방법의 수를 물어봐. 맞지? 그럼 일단 A, B 사이에 자음이 두 개가 오는 거니까 일단 뭐 양쪽 경계부터 만들어. A하고 B. 맞지? 근데 A하고 B도 가능하지만 B하고 A도 가능하지. 일단 뭐 곱하기 이부터 시작하겠네. 맞지? 자, 곱하기 이부터 시작해서 그 중에 뭐 한 케이스를 보자고 이렇게. 자, 그럼 뭐 거기 사이에 A, B 사이에 문자 두 개가 올 건데 일단 뭐 A하고 B는 썼잖아 지금. 맞지? 우리는 A하고 B는 썼고 이 사이에 자음 두 개가 와야 돼. 남아있는 자음이 뭐 있어? C, D, F. 맞지? 자, 그럼 세 개 중에 두 개가 배열될 거야. 맞지? 세 개 중에 두 개가 배열될 거니까 삼 피 이를 통해서 안에 거 문자를 채워버려. C하고 D로. 됐어? 자, 그러면 뭐 삼 피 이로 안에 있는 문자를 채웠다면 얘네 째로 이제 돌아다녀야 돼. 맞지? 얘네 째로 돌아다니니까 얘네는 뭐 한 문자 취급해야지. 자, 한 문자 취급하고 A, C, D, B. 맞지? A, C, A, C, D, B 이렇게 배열돼 있으면 지금 네 개가 배열돼 있으니까 총 여섯 개 중에 뭐 네 개가 배열됐고 두 개가 더 남았잖아. 그럼 A, B, C, D, E, F 이렇게 남았지. 맞지? 그럼 뭐 얘를 한 문자 박스째로 한 문자로 본다면 결과적으로 뭐 세 개의 문자가 있는 거니까 세 개를 배열하는 얼마? 삼 팩을 뒤에 곱해버리면 된다고. 됐어? 자, 풀이 과정은 첫 번째 뭐 양 경계부터 만들어. 경계 만들기. 맞지? 경계 만들기. 두 번째 내용물 구성. 맞지? 내용물 구성 및 배열. 구성 및 배열. 배열로 이루어지고 그 다음 세 번째 이를 통해서 뭐 경계와 내용물을 통해서 박스가 만들어졌다고. 그러니까 뭐 박스째, 박스째 뭐 문자 단위로 취급해서 박스째 이동을 생각하면 된다고. 박스째, 박스째 배열이지 실제로는. 박스째 배열.
그래서 이 과정으로 풀이를 생각하면 된다고. 됐지? 자, 이제 위에 문제 한번 풀어볼게. 그러면 자, winter래. Winter W I N T E R이 있는 여섯 개의 문자를 일렬로 나열할 때 W와 T 사이에 두 개가 문자가 들어간대. W와 T 사이에 문자 두 개가 들어간다고. 맞지? 자, 그럼 W와 T 사이에 문자가 두 개 들어가니까 더블유티도 가능하지만 티더블유도 가능하지. 그래서 아까 했던 것처럼 뭐 이 곱하기부터 시작하겠네. 맞지? 이 곱하기. 자, 그 중에 뭐 티더블유 먼저, 더블유티 먼저. 둘 중에 뭐 아무 경우나 먼저 봐도 돼. 자, 그럼 우리가 더블유티 먼저 보자고. 더블유티 먼저 봐. 자, 그럼 뭐 W 썼고 T 썼잖아. 맞지? 여기 사이에 두 개의 문자만 들어가면 돼. 아무 문자든 두 개의 문자만 들어가면 돼. 맞지? 그럼 남아있는 게 I N E R이 남았지. I N E R이라고 하는 네 개의 문자가 남아있고 우리는 뭐 이 네 개의 문자 중에 두 개를 뽑아서 여기 배열하면 되는 거야. 맞지? 뭐 네 개의 문자 중에서 두 개를 뽑아 배열한다. 사 피 이. 맞지? 예를 들어 사 피 이인데 그 사 피 이 중에 뭐 두 개 문자 I N, 예를 들어서 I N, E R 할까? E R을 넣었다 생각해봐. 맞지? 그럼 뭐 E하고 R을 썼고. 그럼 이걸 통해서 뭐가 만들어진다고? 박스가 만들어진다고. 이렇게 박스가 만들어졌어. 그럼 뭐 박스 째로 돌아다니라고. 됐어? 그럼 남아있는 문자는 아이엔이 남아있잖아. 그래서 결과적으로 이 하나, 둘, 세 개가 되는 세 개가 돌아다니는 얼마? 곱하기 삼 팩이라고. 됐어? 따라서 우리는 뭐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사 피 이는 사 곱하기 삼이고 삼 팩은 얼마? 육. 이 되지. 됐어? 자, 그러면 이, 사, 팔이고 맞지? 삼, 팔에 이십사, 이십사 곱하기 육이네. 그럼 사, 육에 이십사, 이 올라가니까 이, 육에 십이, 십사, 백사십사네. 됐어? 따라서 결과치는 얼마? 백사십사라고. 됐나? 나열하는 방법의 수는 백사십사. 됐지? 됐지? 끝.